자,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 관련해서요, 의미 있는 소식을 하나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임영웅 관련 책이 또 하나 나왔는데 제목이 임영웅의 덕질 보고서인데요. 어, 이번에 나온 임영웅의 덕질 보고서 같은 경우는요, 그동안에도 어, 여러 가지 임영웅 관련 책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동안 나온 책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또 다른 어, 이, 어, 임영웅 관련 책인데, 그동안의 책은요, 어, 음악 관련 기자라든가 음악 전문가들이 쓴 그런 임영웅 중심의 책이었다면, 이번에 임영웅 덕질 보고서 같은 경우는요, 어, 임영웅과 영웅시대를 함께 조명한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의 책하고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영웅시대 입장에서는 의미 있는 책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저자가요, 여러분 모든 영웅시대가 아시는 이분이에요. 젊은 할배 오구티비예요. 류호진 대표가 썼는데 매일 아침 아홉 시에요. 이런 뉴스를 전하지 않습니까? 아홉 시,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를 전하는 거예요. 임영웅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매달 며칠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구티비의 아홉 시 뉴스는 하루도 쉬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임영웅 관련 뉴스가 풍성합니다 라고 시작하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아침 오전 아홉 시에 전해지는 이, 어, 젊은 할배 오구티비 류호진 대표가 쓴 책이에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요, 그동안에 나왔던 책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동안에 나왔던 책들은 임영웅의 음악과 관련 이야기를 주로 썼다면은, 이번 같은 경우는 임영웅과 영웅시대를 함께 조명한 거예요. 함께 이야기한 거예요. 젊은 할배 오구티비의 류호진 대표는요, 임영웅과 그리고 영웅시대를 연결하는 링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영웅시대 현장에 있는 이야기를 그대로 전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책이고 그동안에 나온 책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할배 오구티비의 자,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요, 이분이에요. 류호진 대표인데 온통 임영웅 관련 뉴스만을 다루는 유튜버다. 그 중에서 매일 아침 오전 아홉 시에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를 전하는데 고정팬이 굉장히 많아요. 실시간에 최대 접속자가 이천오백 명까지 붙을 정도로 많은 팬들이 이 시간을 기다리고 있어서 어, 이 오구티비 류호진 대표를 임영웅의 전도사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 이 책을 좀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려보려고 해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임영웅이 있기에 영웅시대가 있고 영웅시대가 있기에 제가 있습니다. 선한 영향력으로 이렇게 결합된 임영웅과 영웅시대를 조명한다. 임영웅의 덕질 보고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지금요, 이 책이 어, 인터넷 사이트에서 지금 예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요, 예스이십사 시 그리고 어, 글로벌 예스이십사, 교보문고, 알라딘에서 어, 예매 판매를 하고 있고요. 책은요, 서점에 다음 주 십오 일에 발간이 되는데 서점에 깔리는 일정은 수요일 십칠 일에 어, 각종 이제 서점에 가면은 이 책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좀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습니다. 이런 내용이고요. 여기 보면요, 이 책이 지닌 가치가 뭐냐면 임영웅 팬들의 여러 가지 특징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기부와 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에 집중하는 아이돌 팬들과는 다른 모습이죠. 임영웅 팬들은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선한 뜻을 이어받아서 기부와 봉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꾸준히 한다는 게 돋보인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이 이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웅시대 입장에서는 매우 의미 있는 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서 이렇게 함께하는 영웅시대의 선한 영향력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요, 엄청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있어서 사회가 따뜻하고 아름다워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선한 영향력이 바로 나로 인해서 펴져 나간다고 생각하며 각각 팬들은 늘 가슴속에 따뜻한 마음을 품고 있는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임영웅 영웅시대 이름으로, 영웅시대는 임영웅 이름으로 하는데, 혼자 기부를 하면요 적은 돈이지만은 영웅시대들이 함께 손을 잡고 기부를 하면요 액수가 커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만 원을 기부를 했지만 이렇게 기부해서 전달되는 것은요 일억, 이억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 뿌듯함을 느끼는 것이 영웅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한 영향력은요 일시적으로 어, 있는 선한 영향력이 아니고 지속적이다, 꾸준하다 하는 건데, 또 의미 있는 것은요, 이 책의 판매 수익의 일부를 따뜻한 나눔을 위해서 기부한다는 거예요. 이 저자도 그리고 출판사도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선한 영향력과 함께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저도요 추천사를 썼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뉴스장터가 추천사를 썼는데 이렇게 썼어요.
현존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슈퍼스타 임영웅과 관련된 책들이 많이 나왔고, 많은 대중음악 전문가나 평론가 그리고 팬튜버들이 의미 있는 책을 썼던 것도 사실이다. 그러나 젊은할배 오구티비 류호진 대표가 쓴 이번 책은 매우 특별하고 남다르다. 이유가 뭐냐? 그동안의 책들이 임영웅을 중심으로 했다면은 이번 책은 임영웅과 영웅시대를 함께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이 시중에서는요, 어, 유튜브계나 언론계에서는 젊은할배 오구티비는 유튜브의 오마이뉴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말하자면은 영웅시대 그 팬들이 참여해서 만드는 유튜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즉 구독자들이 참여해서 만드는 유튜브 채널이다. 영웅시대가 만드는 유튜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면 영웅시대와 임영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특징이 있다라고 이렇게 추천을 했는데, 어, 추천하신 분이요, 다 유명하신 분이에요. 백은영 씨도 추천사를 썼고, 백은영의 골든타임에 백은영 씨, 그리고 앵커리똑티비의 이영경 앵커도 이렇게 처-, 추천사를 쓴 거예요. 그게 이 책이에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홉 시만 되면요, 매일 오전 아홉 시가 되면 임영웅 뉴스만 골라서 이렇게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를 하는 것이 오구티비, 어, 젊은할배 오구티비 류호진 대표예요. 이분이에요. 구독자가 이십이만 오천이고요. 자, 이렇습니다. 임영웅이 갔던 그 식당, 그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이게, 어, 오구티비가, 어, 임영웅 팬인 영웅시대와 함께 해요. 이런 식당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 합정동 근처에 있는 덕후교실은 어디 있느냐, 이런 걸 물어보면요, 일일이 다 답변을 해주고 이런 내용들을 이 책에 그대로 담고 있어요. 이런 내용의 문자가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옵니다. 제 답변은 즉각적입니다. 소소한 질문으로 보이지만은 누군가에게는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데 목차가 이렇습니다. 기부와 봉사, 모두가 기다렸던 그날, 사람 냄새가 나는 임영웅, 웅지순례, 영웅시대도 다 아는 스타 영신님들, 좋은 건 다 나누자는 마음이 모인 곳 스타디 교실, 영웅시대를 보며 느낍니다. 라는 이렇게, 어, 칠 장으로 되어 있고요. 부록으로는요, 어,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기부와 봉사 목록, 그리고 이제 기적의 방송 있지 않습니까? 오구티비가 진행했던 기적의 방송의 기부자 목록도 이렇게 함께 하는 것이, 자, 이렇습니다. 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이에요. 임영웅의 덕질 보고서.
자, 그래서 어, 저자인 어, 오구티비의 류호진 대표를 한번 전화로 어, 연결을 해서 어, 이게 전화가요, 카카오톡의 페이스톡으로 좀 연결을 해서 어, 이 책을 쓰게 된 동기라든가 그리고 이 책의 의미가 뭔지 하는 부분을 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류호진 대표 나왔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지금 이동 중이신 모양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아, 이동 중이시구나.
예, 예.
다른 게 아니고 요번에 축하드립니다.
네. 네.
책을 하나 내셨다고 그래서.
아이고, 좀, 좀 부끄럽습니다.
<laughs> 아, 저 굉장히 의미 있는 책을 내신 것 같아요.
예.
어? 임영웅의 덕질 보고서 관련해서 몇 가지 좀 여쭤보려고요.
네네네.
어, 이번 책은요, 그동안에 나왔던 임영웅 관련 책 중에서는 좀 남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가요?
에, 이번 책은 뭐 비교하자면은, 에, 지난번 것까지 이 나온 책들은 전문가님들이 임영웅님의 뭐 가창력이라든지 또는 노래 또 보이스 이런 임영웅에 집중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면은 이번에 제가 낸 책은 어떻게 보면 영웅시대에 좀 집중돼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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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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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음악인 출신도 아니고 가수 노래도 잘하지 못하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 그러니까 기자 경험을 가지고 그동안에 우리 영웅시대 분들하고 소통한 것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예. 네네네네.
네, 그것을 한번 책으로 종합적으로 묶어냈다.
어.
이러다 보니까는 좀 이전 책과는 좀 다른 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렇다면은 여기 보면요, 목차에 보면은 뭐 영웅시대 이야기도 많이 나오지만은 그 재밌는 목차 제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 냄새 나는 임영웅이라는 그 목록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네.
이게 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자,
에, 뭐 사람 냄새 나는 임영웅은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에 대한 이야기가 좀 모아지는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예.
에, 아무래도 우리 임영웅님이 그동안에 이제 기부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좋은 일을 많이 했지만은 사실 이 콘서트장에서의 인간적인 모습들을 보면은 진짜 매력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는 뭐 우리 팬들한테 기본적으로 잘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같이 콘서트에 참여했던 뭐 백댄서님이라든지 아니면 반주라든지 또 그 저 끄트머리에서 일하는 그 아르바이트생까지 똑같이 대하는 걸 보면은 정말 인간적인 어떤 임영웅님의 모습도 정말 훌륭하다라는 걸 좀 정리를 했습니다.
네네네. 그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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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번 책이 이제 영웅시대에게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저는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이걸 정리를 하면서 예, 그동안에 이제 제가 아침마다 아홉 시 뉴스를 진행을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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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그날 그날에 있었던 뭐 기부 소식, 또 봉사 소식, 또 임영웅님 관련되는 뭐 뉴스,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전해오는 깨알 같은 정보들, 뭐 투표 얘기 이런 것들을 다 묶었는데 이것이 이제 그날 그날은 파편화되어서 나가잖아요.
음, 음. 네네네. 음. 예, 예, 맞아요. 예.
이거를 이제 하나의 책으로 묶어보니까 아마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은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네.
지난 오 년 동안 쭉 있었다는 것을 하나로 모아서 보니까는 엄청난 기적 같은 일들이 담겨 있거든요.
음. 맞아, 맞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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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보시지 않을까.
음.
아무래도 그래서 자연, 자연스럽게 영웅시대 분들은 이 책을 보면서 좀 자부심도 갖고, 아, 나 스스로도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 맞아. 어, 어. 아, 그러면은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면요.
네. 네.
영웅시대 아닌 분들이 읽으면 또 나 영웅시대 되고 싶어? 뭐 이런 동기를 유발하지 않을까요?
그, 그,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영웅시대 아닌 분들은 아니 뭐 텔레비전에서도 그렇고 어디를 보니까 뭐 임영웅, 임영웅, 뭐 영웅시대 하도 하는데 사실 별로 좋은 감정으로 접하질 않았단 말입니다.
응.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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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만약에 그런 분이 이 책을 보면은 야, 진짜 영웅시대, 영웅시대 또 임영웅, 임영웅 하는 게 진짜 대단했구나.
어. 아, 이유가 있구나. <laughs> 예.
어, 이유가 있구나. 이렇게 남다르구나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임영웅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스며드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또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 어, 오. 어, 그래. 그렇다면은 이 책을 통해서 영웅시대가 좀 외연을 넓히는, 말하자면은 이 팬덤의 규모를 넓히는 그런 계기도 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아이고, 뭐 그렇게만 된다면 감사하겠는데 저도 아무튼 이게 꼭 영웅시대뿐만 아니라 임영웅 팬이 아닌 사람들 중에서 이 임영웅님에 대해서 좀 연구한다든지 또는 영웅시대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본다면은 아마 이 책을 보시면은 아, 이게 오 년 동안의 기록들이 다 정리가 되다 보니까 그것을 통해서 뭔가 좋은 자료가 되고 또 어떤 분한테는 이것을 통해서 임영웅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지면서 또 노래도 좋아하고 또 인성도 아, 훌륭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 나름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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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aughs> 아이, 설명을 잘해주셨는데 고맙습니다.
네.
하여간 뭐 책이 좀 많이 팔렸으면 좋겠네요. 예.
아이고, 뭐 많이 팔려서 저도 좋고 또 어, 그래서 이제 이 계약을 할 때 이 출판사하고 저하고 이제 계약을 하면서 뭐 인세의 몇 퍼센트를 우리 좋은 일에 꼭 쓰자라고 해서 저하고 그 출판사하고 같이 이 기부를 하기로 했는데 그 얘기는 이제 아마 한두 달 뒤에 이제 또 보고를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또 기부도 한다면서요, 기부. 음, 예, 예. 네네. 어, 음, 네네네. 아이고, 어쨌든 하여간 축하드리고요. 어, <laughs> 저도 한번 어, 사서 보, 보겠습니다.
많이 좀, 마, 많이 좀 구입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